내 인생에서 가장 평화로웠던 시절을 꼽으라면 나는 늘 그 사람과 함께했던 지난 30년을 망설임 없이 떠올리곤 했다. 우리는 강물처럼 조용히 흘러가는 삶 속에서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주었고 아들 하나를 반듯하게 키워내며 소박하지만 단단한 행복을 일구었다. 그 평화는 마치 유리창처럼 단 한 번의 충격으로 산산조각이 났다. 지금도 그날을 생각하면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기분이다. 그날의 아침 햇살은 유난히 밝았는데 그 밝음이 오히려 내게는 깊은 어둠의 전조였던 것만 같다. 남편의 사고 소식은 한낮의 벼락이었다. 출장길에 올랐던 남편이 고속도로에서 예기치 않은 추돌 사고를 당했다는 연락. 병원에 도착했을 때 늘 듬직하고 따뜻했던 그 사람의 모습은 차가운 침대 위에서 싸늘하게 식어 있었다. 슬픔이라는 것은 단순히 눈물이나 비명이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내 심장에서 가장 중요한 뿌리를 강제로 도려낸 것과 같은 지독한 공허함이었다. 온 세상이 회색으로 변해버린 것 같았고 나는 남은 삶을 어떻게 견뎌야 할지 막막함 속에 주저앉았다. 아들의 울음소리, 며느리의 애통한 흐느낌만이 병실을 가득 메웠다. 그때만 해도 며느리, 우리 수연이는 내게 둘도 없는 딸이었다. 남편을 잃은 슬픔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의지했다. 수연이는 밤마다 내 방에 와서 어깨를 주물러 주었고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하는 나를 걱정하며 따뜻한 죽을 끓여주었다. 그녀의 눈빛에는 진심 어린 슬픔과 나에 대한 연민이 가득 차 있었다. 그녀가 흘리는 눈물을 볼 때마다 나는 아, 그래도 이 아이가 곁에 있어 내가 버틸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했다. 우리는 같은 비극을 공유하는 가장 가까운 동지였고 며느리는 나에게 남은 유일한 가족의 온기였다. 시간이 흐르며 장례와 복잡한 행정 절차들이 하나둘씩 정리되었다. 사람들은 시간이 약이라고 말했지만 내게 시간은 그저 슬픔의 무게를 더할 뿐이었다. 남편의 빈자리가 너무나 거대해서 나는 일상 속에서 그 사람의 흔적을 지우지 못하고 맴돌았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서재를 정리하다가 의미심장한 물건을 발견하게 되었다. 남편이 늘 쓰던 낡은 가죽 지갑, 그 안쪽에 아주 작게 접혀 숨겨져 있던 영수증 한 장이었다. 그것은 사고가 나기 정확히 사흘 전 남편이 출장지로 향하는 방향과 전혀 다른 외곽 지역의 소형 금고 대여소에서 발행된 것이었다. 남편은 평소에 어떤 중요한 일도 나에게 숨기는 법이 없었는데 굳이 외진 곳까지 가서 금고를 빌릴 일이 무엇이었을까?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된 이 작은 발견은 내 마음속에 작고 섬세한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했다. 나는 영수증에 적힌 날짜와 시간을 여러 번 곱씹어 보았다. 그리고 그날의 남편의 행적을 되짚어 보았다. 남편은 그날 저녁 며느리에게 급한 회사 일로 늦는다고 전화했던 것을 기억했다.
분명한 건 그 금고 대여소의 위치는 회사의 업무와는 전혀 무관한 곳이었다는 사실이다. 나는 지갑을 든 채 며느리의 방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다. 수연이에게 이 영수증에 대해 물어봐야 할까? 남편이 출장 전에 혹시 무슨 말을 하지는 않았을까? 하지만 막상 문을 열고 들어가려니 혹시라도 내가 남편의 사생활을 의심하는 치졸한 아내로 비칠까 두려웠다. 며칠을 더 혼자 고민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내 의심을 증폭시킨 것은 며느리의 이상할 정도로 차분한 태도였다. 남편의 사고 조사가 종결된 후 보험금 수령과 관련된 문제로 복잡한 일이 생겼는데 수연이는 그 과정을 처리하는 데 있어 믿기지 않을 만큼 능숙하고 빠릿했다. 나는 넋이 나가 모든 것을 아들에게 맡겼었는데 아들은 슬픔에 잠겨 아무것도 신경 쓰지 못하고 있었다. 모든 것을 실질적으로 처리한 것은 며느리였다. 그녀는 필요한 서류를 정확히 알고 있었고 어려운 용어들 사이에서 빈틈없이 움직였다. 나는 문득 며느리가 남편의 서재를 정리하던 내게 다가와 어머니, 아버님 지갑은 제가 처리할게요라며 서둘러 가져가려 했던 순간을 떠올렸다. 그때는 그저 슬픔 속에서 나를 배려하는 행동이라 생각했지만 지금 와 생각해보니 마치 무언가를 숨기려는 듯한 조급함이 느껴졌다. 내 손에 있는 이 영수증이 바로 그녀가 감추고 싶었던 그 무언가가 아닐까 하는 섬뜩한 의심이 내 가슴을 찔러왔다. 나는 그녀의 평소 모습과 사고 이후의 행동 사이에 미묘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간극을 발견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남편의 죽음을 슬퍼했지만 그 슬픔의 깊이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계산적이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내 마음속의 작은 균열은 이제 점점 더 넓어져 무거운 의구심을 낳고 있었다. 그날 이후 수연이를 바라보는 나의 시선은 완전히 달라졌다. 내 눈에는 이제 그녀의 모든 행동이 의심의 그림자를 뒤집어 쓴 채 비치기 시작했다. 그녀가 아침에 끓여주는 된장국에서도 밤에 건네는 따뜻한 물 한 잔에서도 나는 알 수 없는 냉기를 느꼈다. 평소라면 따뜻한 마음이라 여겼을 모든 것들이 이제는 치밀하게 계산된 연기처럼 느껴지는 잔인한 변화였다. 그녀가 아무리 상냥하게 웃어도 나는 그 미소 뒤에 숨겨진 무언가를 찾아내려는 집착에 사로잡혔다. 나는 조심스럽게 영수증에 금고 대여소 주소를 검색했다. 예상했던 대로 그곳은 남편의 출장 경로와는 완전히 반대 방향에 있는 마치 숨기기에 최적화된 장소였다. 나는 며칠을 고민하다가 용기를 내어 아들에게 물었다.
얘야, 내 아버지가 출장 가기 전에 혹시 어디를 급하게 다녀왔다는 이야기 없었니? 무슨 중요한 서류를 정리한다거나. 아들은 고개를 저었다. 어머니, 아버지는 계속 바쁘다고만 하셨어요. 서류 정리라면 회사에서 하셨겠죠. 어머니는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세요. 아들의 순수한 반응은 나를 더욱 고립시켰다. 이 의심을 아들에게 말할 수는 없었다. 사랑하는 아내가 아버지의 사고와 관련 있다는 끔찍한 의심을 어떻게 슬픔에 빠진 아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나는 혼자만의 진실 추적자가 되어야 했다. 며느리 수연이는 내가 남편의 물건을 정리하는 일에 유난히 예민했다. 특히 남편의 휴대폰과 노트북. 그녀는 내가 그것들을 만지려고 할 때마다 어머니, 그거 비밀번호 복잡해서 제가 나중에 전문가 불러서 정리할게요. 지금은 괜히 만지시지 마세요 라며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만류했다. 마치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라는 경고처럼 느껴졌다. 예전에는 그녀의 배려가 고마웠지만 이제는 그것이 증거를 인멸하려는 행위처럼 보였다. 결국 나는 며느리가 잠든 깊은 밤을 틈타 남편의 노트북을 열었다. 예상대로 비밀번호가 걸려 있었지만 나는 남편과 나만이 아는 우리 결혼기념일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눌러보았다. 그리고 노트북은 거짓말처럼 열렸다. 남편은 사적인 노트북에는 늘 우리 둘만의 의미 있는 숫자를 사용하곤 했다는 것을 그녀는 미처 몰랐던 것일까. 화면이 켜지는 순간 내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고 손에서는 땀이 났다. 나는 조심스럽게 남편의 이메일 기록과 파일들을 뒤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거기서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했다. 사고가 나기 이틀 전 남편이 보낸 한 통의 이메일이었다. 수신자는 낯선 이름이었는데 그 내용은 증거물 확보 완료. 거래는 예정대로 진행. 수연이에게는 절대 알리지 말 것. 이라는 섬뜩하고 짧은 문장이었다. 이메일에는 파일 하나가 첨부되어 있었는데 열어보니 며느리 수연이가 알 수 없는 사람과 다정하게 만나는 사진 몇 장과 수연이 명의로 된 거액의 채무증명서가 포함되어 있었다. 머리가 하얗게 비는 기분이었다. 손이 떨리고 숨이 막혔다. 내가 믿었던 며느리의 이면에는 남편과 모종의 거래를 할 만큼 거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던 것이다. 채무증명서는 그 규모가 상상을 초월했고 수연이가 이 돈을 갚기 위해 남편에게 무언가 위협적인 일을 했거나 혹은 남편이 그녀의 비밀을 알게 되어 협박을 당했을 가능성까지 떠올랐다. 내 머릿속은 지옥처럼 엉키기 시작했다. 며느리를 향한 의심은 이제 확신에 가까운 공포로 변했다. 나는 이메일을 덮고 노트북을 원래대로 돌려놓았다. 그 새벽 나는 침대에 누워 잠든 며느리를 상상했다.
그녀는 지금 무슨 꿈을 꾸고 있을까? 자신의 비밀을 짊어진 채 아무것도 모르는 시어머니와 아들을 속이며 태연하게 아침 식사를 준비할 수 있는 그 단단한 가면이 너무나 무섭고 낯설었다. 며칠 후 나는 금고 대여소의 영수증을 손에 쥐고 용기를 냈다. 이제 더 이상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무게였다. 나는 며느리에게 직접 부딪히기로 결심했다. 거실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는 수연이에게 나는 최대한 담담하고 떨리지 않는 목소리로 물었다. 수연아, 내 아버지가 출장 전에 이 외곽 지역에 있는 금고 대여소에 갔던 것을 알고 있니? 순간 수연이의 얼굴에서 모든 혈색이 사라지는 것을 나는 똑똑히 보았다. 그녀는 찻잔을 들고 있던 손을 떨었고 그 작은 움직임은 내게 결정적인 증거였다. 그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이내 평정을 되찾으려 애쓰며 말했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전혀 몰랐는데요. 아버님, 왜 갑자기 그런 곳에? 그녀의 목소리는 너무나 자연스러웠지만 내 눈은 이미 진실이 아닌 연기를 읽고 있었다. 그 순간 우리 사이에 따뜻했던 모든 벽이 무너지고 차가운 갈등의 전쟁이 시작되었음을 예감했다. 수연이의 거짓말은 너무나 매끄러웠지만 나에게는 이미 그녀의 눈빛에 비친 순간의 당황이 진실이었다. 그녀가 금고 대여소를 모른다고 말했을 때 나는 내 안에 마지막 남은 연민마저 잘라내기로 결심했다. 이제 나는 단순한 슬픔에 잠긴 미망인이 아니라 진실을 파헤쳐야 하는 탐정이 되어야 했다. 사랑했던 며느리를 의심하는 이 잔인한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러웠지만 남편의 마지막 행적에 대한 의문은 내 존재 이유가 되었다. 나는 아들에게 들키지 않도록 조심하며 경찰서를 찾아갔다. 사고 조사는 이미 종결되었지만 나는 보험 문제 등 추가적인 이유를 대며 조심스럽게 사고 기록을 재검토해 줄 것을 요청했다. 경찰은 단순 추돌 사고로 결론이 났고 남편이 운전 중 급작스러운 심정지나 졸음운전의 징후가 없었기에 상대 차량의 부주의로 처리되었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나는 기록 속의 사고 시점과 관련된 미묘한 정보에 주목했다. 남편의 차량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가 사고 직전에 손상되었다는 기록이 있었다. 경찰은 큰 사고였기에 충격으로 인한 손상으로 보고 넘어갔지만 나는 그것이 고의적인 조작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놓치지 않았다. 메모리 카드의 손상 방식이 외부 충격보다는 내부적인 문제에 가깝다는 전문가 소견을 읽었을 때 내 심장은 다시 한번 쿵 떨어졌다. 사고의 원인이 외부에 있지 않고 남편의 차량 내부에서부터 시작된 계획이었을지도 모른다는 끔찍한 생각이 들었다. 나는 영수증에 적힌 금고 대여소로 향했다. 낡고 작은 건물이었고 관리인은 나의 방문에 의아해했다.
남편이 대여했던 금고를 열기 위해서는 복잡한 절차가 필요했지만 나는 간절한 설득과 법적인 절차를 거쳐 마침내 그 은밀한 공간을 마주하게 되었다. 금고 안에는 예상했던 대로 남편의 마지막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 작은 상자 안에는 아까 노트북에서 보았던 며느리의 채무증명서 원본과 함께 남편이 직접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자필 메모가 들어있었다. 메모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 있었다. 수연이는 큰 빚 때문에 궁지에 몰려있다. 나는 그녀를 도울 방법을 찾았다. 이 모든 것이 정리되면 그녀를 용서하고 다시 받아들여라. 하지만 절대 이 사실을 그녀에게 알리지 마라. 그녀가 이 모든 것을 나의 희생으로 생각하게 두어야 한다. 이 메모를 읽는 순간 내 머릿속의 모든 퍼즐 조각들이 극적으로 맞춰지는 느낌이었다. 며느리가 남편의 사고와 관련 있다는 내 의심은 완전히 틀린 방향이었다. 남편은 며느리의 빚을 알고 있었고 그 빚을 갚아주기 위해 무언가 큰 일을 도모하고 있었다. 그리고 며느리가 수치심을 느끼지 않도록 이 모든 도움을 자신이 홀로 감당하고 희생하는 모양새로 마무리 짓고 싶어 했던 것이다. 수연이에게 절대 알리지 말 것이라는 남편의 간곡한 당부는 며느리를 보호하려는 아버지로서의 깊은 사랑이었다. 하지만 나의 희생으로 생각하게 두어야 한다. 이 문장은 여전히 의문이었다. 남편이 며느리의 빚을 갚는 과정에서 스스로 위험에 빠졌거나 심지어 극단적인 선택까지 생각했던 것일까? 그 섬뜩한 가능성은 내 머리를 다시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며느리가 두려워 숨기려 했던 것은 범죄가 아니라 남편에게 진 빚과 그 죄책감이었을지도 모른다. 나는 금고를 닫고 집으로 돌아왔다. 며느리에 대한 증오심은 순식간에 이해와 깊은 연민으로 바뀌었지만 이제는 또 다른 고통이 나를 짓눌렀다. 남편은 왜 나에게 이 모든 것을 말하지 않았을까? 왜 홀로 모든 것을 감당하려 했을까? 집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며느리와 마주쳤다. 그녀는 내게 싸늘한 눈빛을 보내고 있었다. 아마 내가 남편의 금고까지 찾아갔다는 사실을 직감했을 것이다. 어머니, 저에게 뭘 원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버님을 해쳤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그동안 참아왔던 억울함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다. 나는 그녀의 앞에서 조용히 금고에서 발견한 채무증명서 사본을 내려놓았다. 그녀의 얼굴은 다시 한번 하얗게 질렸고 그녀의 눈가에는 참을 수 없는 눈물이 고였다. 수연아, 내 아버지가 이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려 했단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그 순간 우리 두 여인 사이에는 거짓과 의심의 벽이 무너지고 남편의 희생이라는 거대한 진실만이 남았다.
그녀는 주저앉아 오열했고 나는 그제야 이 모든 추적이 단지 오해로 점철된 비극이었음을 깨달았다. 수연이는 바닥에 주저앉아 목 놓아 울었다. 그 울음소리는 지난 몇 달 동안 그녀가 혼자 삼켜왔던 두려움과 죄책감의 무게를 그대로 담고 있었다. 나는 그녀에게 달려가 그녀를 안아주었다. 더 이상 그녀는 내 의심의 대상이 아니었다. 그녀는 그저 남편의 깊은 사랑을 받았지만 그 무게에 짓눌려 홀로 고통받던 가여운 내 며느리였다. 수연이는 떨리는 목소리로 모든 것을 고백했다. 몇 년 전 친정 문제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거액의 빚을 지게 되었고 남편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이야기였다. 그녀는 남편에게 용서를 빌었지만 남편은 빚의 출처와 규모를 확인한 뒤 그녀를 다그치기보다 조용히 모든 것을 해결해주겠다고 했다고 했다. 하지만 남편이 해결책으로 제시한 방법은 회사의 중요한 계약을 정리하고 자신의 모든 재산을 처분해야 하는 너무나 큰 희생이 따르는 일이었다. 수연이는 그 엄청난 희생의 죄책감을 느껴 남편에게 제발 그러지 말아달라고 간청했다고 했다. 하지만 남편은 단호했다고. 내가 나 때문에 고통받는 걸 볼 수 없다. 너는 우리 가족이다. 이 일은 내가 마무리 짓겠다. 하지만 내가 죄책감 때문에 무너지지 않도록 내 아들과 어머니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게 해결된 것으로 알리겠다고 약속했다고 했다. 남편은 며느리를 지키려 스스로 비밀의 짐을 짊어졌던 것이다. 나는 남편의 고독한 사랑의 깊이에 몸서리쳤다. 그는 며느리의 빚을 갚기 위해 금고에 중요한 증거를 보관했고 사고 직전까지 이 일을 마무리 짓기 위해 고군분투했을 것이다. 며느리가 그토록 남편의 지갑과 노트북을 만류했던 이유도 그 안에 숨겨진 자신의 수치스러운 과거와 남편의 희생이 밝혀져 시어머니와 아들이 충격받을까 두려웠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을 위해 비밀을 지켜주려 했던 그 간곡한 마음을 사고 이후에도 죽은 이와의 약속처럼 지키려 했던 것이다. 나는 내가 그녀를 범인으로 의심했던 지난날의 잔혹한 추적에 대해 깊이 후회했다. 내가 조금만 더 며느리에게 다정하게 다가섰더라면, 내가 조금만 더 남편을 믿고 기다렸더라면 이 모든 오해는 생겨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내 마음속에 가득했던 분노와 의심은 이제 무거운 회한으로 바뀌어 나를 짓눌렀다. 수연아, 미안하다. 나는 너를 믿지 못했다. 내 아버지는 너를 진심으로 사랑했어. 그 사랑이 이 모든 비극을 만들었구나. 나는 떨리는 손으로 며느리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녀의 눈물은 내 어깨를 적셨고 우리는 그렇게 한참을 말없이 서로의 체온을 나누었다. 남편의 사고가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니라 며느리의 빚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또 다른 누군가의 개입이나 극도의 스트레스로 인한 문제였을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었다.
하지만 나는 이제 더 이상 그 잔인한 진실을 깊이 파고들고 싶지 않았다. 남편이 며느리를 지키기 위해 감추려 했던 비밀, 그 사랑과 희생이 나에게는 가장 중요한 진실이었기 때문이다. 며칠 후 우리는 함께 남편의 금고에 다시 갔다. 남편이 남긴 서류들은 며느리의 빚이 곧 정리될 수 있도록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다. 우리는 남편이 남긴 마지막 마음을 함께 정리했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다시 하나의 가족이 되었다. 의심의 그림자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서로를 향한 이해와 연민이 들어섰다. 남편은 떠났지만 그의 사랑은 우리를 파괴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 사이에 가장 단단한 연결고리가 되었다. 나는 매일 아침 남편의 영정 앞에 서서 기도한다. 우리가 이제야 당신의 깊은 뜻을 알았다고, 그리고 우리가 그 사랑의 무게를 지고 남은 삶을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겠다고. 여전히 아침 햇살은 눈부시지만 이제 더 이상 그 밝음이 두렵지 않다. 나는 며느리와 함께 남은 삶을 걸어갈 것이다. 남편이 우리에게 남긴 침묵의 유언을 가슴에 품고 서로를 지켜주는 가족의 의미를 매일 되새기면서 말이다. 이 모든 슬픔과 오해는 결국 우리 가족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가르쳐준 가슴 아픈 통과 의례였다.